이건 내가 이겼네?
잡았다.
난 혼자 다녀. 야! 빠를수록 좋지.
일레 피오라 개사기네. <gasps> 안돼! 아니, 이거 착취 피오라라 너무 많이 끄, 뜯긴다 그거. 아, 근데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이거? 조금 리스크 있긴 한데. 응수 그렇지. 어, 잡을만 하다니까 이거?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하는.
당신한테 맡긴다. 어, 뭐야, 플래시. 어? 이걸 못 잡아? 아니, 도망갈 때 플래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로?
정신 바짝 차리라고.
아야.
진작 도망쳤어야지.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뭐야, 안 맞았네? 어, 위험한데 이거? 뭐야, 뭐해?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아우, 까비! 아우, 이거 플래시 뭐야?
너가 아니라면 걱정 먹었을걸?
아니, 짜오! 아니, 이상한데? 짜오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현상금이었는데.
이런 상황을 수행하는 이건 질색이야. 딱 봐도 내가
어? 야, 뒤에, 야, 징크스 프리즌인데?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뭐야, 이거? 아, 왜 따라오는 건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 아니, 서포터가 뭔데 자꾸 나한테 따라오냐? 게임 아직까지 잘 모르긴 하겠다. 서로 비등비등하긴 해. 지금 스코어가 일 킬 차이거든? Oh my god.
분노는 터뜨리는 게 아니야. 집중해서 해야지.
아니 쓰레쉬 개자식. 텔 한번 써야겠는데? 아니면 top 밀리거든? 텔 쓰고 전령 쪽 가져야겠다. 야, 얘네 궁 두 개 없어.
카마를 쓸지
우리는 하나 없고. 아, 잠깐만.
기분.
너무 혼자 있는데? 가고 있긴 함. 혼자 있어 너무. 나이스. 나이스. 아지르 갈아놨고. 나이스 컷. 어그로 잘 끌었다. 쓰레쉬 안에서 전령 맞고 있는 거 레전드네. 이거 팀원들 빼고 오니까 좀 시간 끌면 될 것 같은데요? 하고 애들 왔다.
저들은 여기 주목해.
응수 조심. 아, 응수 썼지? 잘못 날렸네 이를. 어, 뭐야, 플레이 썼다고? 조금 아까운데? 일단 바론 치고 있는 거 상대 안다. 기다려봐. 나 이거 위에 어그로 좀 끌어야겠는데? 일단 부수고. 내가 맞았고. 그렇지, 나이스. 어, 나 없는데. 어, 야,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 우리 바론이었는데. 헐, 정비를 안 했다고? 바론 먹고? 야, 바론 먹고 정비를 안 해? 얘들아?
사람은 어차피 죽지.
어? 잠깐만데? 잡았다. 일로와. 쟤 힐, 힐 썼냐 방금? 왜 안 죽었지 쟤? 방금 무조건 점화에 죽는 피 아니었어? 힐이 아니면은 저게 살 수가 없거든? 어, 나 이거 텔포 타고 갈게 얘들아. 나 갈게 갈게. 싸워 싸워도 돼. 짜고 들어가. 빵태 있어. 나이스. 궁. 나이스. 어그로 끌게. 오케이 나이스.
정말
이로 돌아가고. 라인 밀자 얘들아.
예정대로
나 바로 있어서 이 차 이거 푸시 가능하거든? 어, 야, 잠깐 트타? 오케이 좋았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일단 억제기 밀고 용? 용 한번 가면 될 것 같은데? 음, 깔끔하게 용 먹고 정비하고 사이드 돌면 되겠다. 미드 억제기 밀었고. 빼야, 빼야 돼. 어, 야, 잠깐만. 너무, 어, 잠깐만.
날 막지 못해.
아니, 용 가면 되는 건데 이거 왜 눈을 자르자. 나이스. 얘들아 빼, 빼. 그만, 그만. 얘들아 그만해도 돼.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니 야, 얘들아 트타도 없는데. 아니 이거 뭐. 아니 개. 이번 한타 이길 수 있나? 솔직히 이번 한타 좀 어려워졌는데 이제? 상대방이 킬을 많이 먹고 삼용이야. 어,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
포탑 있네. 아지르 십육? 미드 이 렙 차이?
아, 게임 좀 많이 갔다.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일단 징크스 잘랐어. 플래시 기다렸다가 이 한번 빠져주고.
평화롭게
나 어그로 한번 끌게. 두 명, 두 명. 나 어차피 죽겠다 이거.
사라지고
오케이, 오케이. 나 두 명 데리고 갔다. 이, 어, 우리 팀 이 대 이? 이번 턴에 징크스 플래시 없을 때 한 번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징크스 자르는데, 야, 애들이 다 징크스 보고 있더라. 피오라하고 누누하고 눈 뒤집혀가지고 나 따라오는 거 봤어? 어, 잠깐만. 이거 트타. 아니, 실화야? 아니, 이거 맞아? 아니, 야, 아지르 상대로 앞점프를 한다고? 아니, 아니, 어이가 없네. 짠하자, 얘들아. 그만해. 얘네는 이길 수가 없어.
빨리 해치우자고.
그냥 우리 팀들의 판단이 이길, 이길 수 있는 판단이 아니야. 진짜로 이거는 못 이긴다. 아니, 어떻게 정상인이 한 명도 없냐? 다들 그 뭐야, 손해를 계속 보니까 게임을 어떻게 굴릴 수가 없어.
나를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아니, 이게 맞나 싶다.
가자.
어떻게 이겨야 되지 진짜? 어?
예정대로 마무리를 해줘야겠군.
아, 근데 진짜 아쉽다. 그냥 내 오더만 그냥 다 들었으면 무조건 이기는 거였는데. 바론 오더랑 용 오더만 딱 진짜 두 가지만 들었더라도 게임 달라졌을 텐데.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근데 얘 바론이라 사이드 계속 주구장창 밀 것 같거든? 우리 팀원들 지금 시야 먹게 하고 대치해야 되는데 눈을 저기 있고 지금 다 같이 가야 돼. 어, 이렇게 빵태도 이거 바로 합류하고 난 top을 지금 막아야 되고
아무도 날 막지 못해.
top 이거 이 차 줄 생각하고 용싸움 가져야 되거든? 아, 근데 내가 얘를 이길 수가 없어.
어, 잠깐만. 야, 얘들아, 얘들아, 뒤에, 뒤에 아지르 잡아야 돼. 어, 이거 안, 어, 안 죽었네? 어, 나이스. 이 한번 날려주고 궁. 어, 뭐야. 내가 위에 어그로 끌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야, 쓰레쉬야 죽어라 좀. 아, 잠깐만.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go! Nice. 오케이, 게임 끝났다. 제제. 야, 어그로 잘 끌었다. 게임 끝내줘. 와, 이겼다 그래도. 어, 근데 진짜 <laughs> 게이밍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그지?